안녕하세요. 홀리페핑의 유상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에 나오는 바울의 기도 가운데 특별히 우리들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는 그것을 위한 기도를 오늘 해드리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우리들의 속사람이, 저와 여러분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읽을 텐데요. 끝까지 다 읽지는 않고 중간까지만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절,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에베소에 있는 그 성도들을 향해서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근데 첫 번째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냐면 그 성도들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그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쉽게 말하면 두 사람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 뭐 이중인격자 그런 얘기가 아니라 겉사람이라고 하는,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우리 육신이 읽고 있잖아요. 이런 겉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속에, 그걸 우리의 영혼이라고 말하죠. 영혼. 그걸 우리의 속사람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몸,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그런 겉사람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그 속사람, 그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것, 우리의 영혼이 강건해지는 것, 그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너무나 중요한 기도예요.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으면, 우리의 내면이 강건하지 않으면 우리가 외적으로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힘이 들고 또 어렵고 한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의 속사람 능력으로 강건해지는가 보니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여기서 그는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의미하죠. 모든 민족에게 이름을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 그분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 다음에 그의 성령의 능력으로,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자, 우리의 속사람이, 저와 여러분들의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되는데, 강건해지기 위해서 두 가지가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사도 바울은 기도하고 있어요. 그분의, 그 아버지의 영광의 풍성함. 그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표현하는 의미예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에게 속한 모든 것들. 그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성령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우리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기초로 여러분들에게 기도해 드리길 원하는데, 우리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원해서 기도할 거예요. 근데 두 가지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그분의 영광의 풍성함, 그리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기를 기도할 것입니다. 아버지의 영광이 풍성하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여러분이 충만하고 풍성하기를. 그래서 그 결과로 우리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그런 역사하심이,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Lord shine, the Lord shine, the Lord shine, the Lord is. Lord in the Lord shine, the Lord Spirit can the Lord shine, the Lord is. 성령 하나님, 시간 기도하는 이 시간에, 이 영상을 보는 그 바로 그 시간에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운행하여 주시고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주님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오늘 이 시간은 사도 바울의 기도를 따라서 우리의 속사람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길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이것을 위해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있습니다. 주님 지금 그 아버지의 영광의 풍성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아버지의 영광의 풍성함을 주님 부어 주시옵소서. 그 풍성함을 따라서, 그 아버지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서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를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속사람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그 속사람이 날로 날로 강건해지기를 원합니다. 날로 날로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면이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속사람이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혼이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요한은 이것을 영혼이 잘되고 라고 표현했습니다. 주님 영혼이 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사람이 강건해질지어다. 속사람은 강건해질지어다. 지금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해질지어다. 아버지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은 강건해질지어다. 강건해질지어다. 풍성하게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강건하게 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그 영혼은 충만해질지어다. 그 영혼은 강건해질지어다. 그 영혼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갈지어다. 그 영혼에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갈지어다. 주께서 축복하시고 주께서 오늘도 함께 기도하는 모든 분들의 그 영혼을 붙잡으시고 영혼과 모든 삶을 붙잡으셔서 오늘도 강건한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이 에베소에 있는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서, 그분의 놀라운 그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시기를, 날마다 날마다 강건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